자, 오늘 우리 증거 본격적으로 나가볼 차례인데요. 우리 저번 시간에 수사 종결하는 거 막 이렇게 열심히 배웠잖아요. 그러고 나서 아, 뭔가 좀 여러분들이 보지 않았을까 싶은 그런 기사가 있어서 어, 선생님 저번 주에 분명히 어, 송치라고 할 때 보완 수사랑 페어링 하라고 하셨고 불송치라고 할 때 이건 재수사랑 페어링 하라고 하셨잖아요. 근데 제가 이 쯔양씨 기사를 보니까 불송치 했다는데 보완수사 요구를 했다고 해요. 이게 어, 기자가 아, 역시 기자가 모르는 거겠죠? 뭐 약간 이런 어, 의문이 있을까 봐. 자, 저도 이 기사를 딱 보고서요. 아, 또 그 말을 해줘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. 혹시나 궁금해할까 봐. 자, 여러분 이거, 이거는요 변함이 없습니다. 이거는 맞아요. 이거는 법이 이렇게 설정을 하고 있는 거여서 이렇게 페어링 하시는 거예요. 자, 근데 저런 일은 왜 벌어지는가? 이 구조를 정확히 알아두면 여기 이해도가 꽤 많이 올라가. 자, 여러분 이 사건이요, 이제 이렇게 된 거래요. 저도 정확히 모르는데 이 쯔양 씨가 그 가로 세로 연구하는 데 있잖아. 아, 어, 가세연을 상대로 해서 고소를 했다 이거야. 너 왜 내 명예훼손하고 뭐, 뭐 여러 가지가 있던데 뭐 아무튼 그래서 이 가세연을 상대로 고소 사건이 어디로 갔냐? 이 가세연이 강남구에 있나 봐요. 강남경찰서로 가서 이 사건이 진행되었는데 강남경찰서 수사 결과 뭘 했다는 거야? 불송치를 했다는 거예요. 어, 이거는 혐의가 없다. 뭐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아무튼 혐의가 없대. 자, 그래서 불송치 결정을 했어. 그럼 불송치 결정에 대해서 불만 있는 사람 누구? 쯔양이요. 그럼 그 불만을 어떻게 표시할 수가 있었죠? 아, 이것까지 나와줘야지. 했잖아. 뭘 신청해? 이의신청. 불송치에 대해서 쯔양 씨가 이의신청을 하는 거야. 자, 그럼 사건이 어떻게 되느냐? 불송치 상태였는데 이의신청을 하잖아요. 이건 검찰로 가게 됩니다. 사건이 경찰에서 검찰로 간다? 송치되어 버려요. 아, 근데 이제 검찰에서 이 사건 받았어요. 사건 받았는데 어, 하고 싶다, 안 하고 싶다? 별로 안 하고 싶다. 자, 그럼 어떻게 해요? 송치한 것과 뭐가 페어링이 된다고? 보완수사.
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어, 검찰이 보완수사 요구를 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야. 아, 그래서 그러면은 실질적으로는 엎어치나 매치나 뭐 다 이렇게 경찰로 돌아오는, 이게 이런 걸 예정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법 만든 사람이 이런 <laughs> 구조까지 예정한 건 아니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는데 실무적으로는 이렇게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. 불송치된 사건 이의신청에서 송치되면 보완수사 요구. 근데 이의신청이 없을 때 그때 검찰에서 이 기록 받아서 구십 일간 검토하다가 야 이거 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할 때 뭐 하는 거야? 재수사 요구. 그렇지. 재수사 요청. 재수사 요청을 해서 이 강남서에서 그걸 받아서 재수사 결과를 다시 들고 온다. 그러면 다시 재수사 요구할 수 있다 없다? 재수사 요구하거나 송치하는 거 원칙적으로 안 된다. 그런데 그 뒤에 재수사 결과가 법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다. 이런 경우에는 송치 요구할 수 있다. 재수사는 다시는 안 되고. 자, 그래서 이런 식의 구조로 흘러가는 이야기. 혹시나 이 기사를 보시면서 이게 좌라라라락 떠오른 분이 계시다면 예, 아우, 너무 대단한 분이고요. 그렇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요거를 한번 구조를 생각해 두시면 우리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게 좀 잘 정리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 우리 진도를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